해결사 스폰지골드입니다. 자, 오늘은 한번 마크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어 그거 뭐냐 서바를 했었죠. 오늘 크리에이티브입니다. 자, 음, 자 보시면 제가 일단 어, 블레이즈를 생성합니다. 잠시만요. 근데 제가 여기서 멀리에서 명사수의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여기에서 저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저 여기에서 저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방. 자, 지금 날아있는 상태에서 한번 저 녀석을 또 맞춰보도록 하죠. 두 방. 지금 제, 제가 어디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죽게 돼 있습니다. 자, 이건 가, 블레이드였고요. 블레이즈였고요. 어, 이거 뭐지? 황금막. 음, 잠시만요. 블레이즈 대기. 이거 뭐로 되나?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안 되네요. 이상하네. 보시면 이렇게 되고 들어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안 되네요. 쓰레기네. 레벨 먹고, 자, 또 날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있는 몬스터를 한번 잡아볼게요. 자, 갑니다. 자, 알겠습니다. 잠깐만, 씨. 렉. 어누. 잠시만요. 제가 맞춰드리도록. 자, 한 방. 자, 쟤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뭐, 피했네? 어쭈. 그렇다 이거지. 우후, 아까워.
뒤졌어. 아이씨. 양 한 마리 잡기 왜 이렇게 힘들어, 이씨. 잠시만요. 뒤졌어. 나오는 순간 너 인생 망한댔지? 자, 내려가서 레벨이랑 양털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저쪽에 있는 양털이랑 양털. 어, 양털 여기 있지요? 네, 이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맛있네요. 와우. 네, 이제 내려가자고요. 이거 죄송합니다. 블레이즈로 가야겠네요. 네. 나와봐. 무섭냐? 네, 죽을 것 같아? 죽어봐. 잠시만요. 얘네가 날아다녀가지고. 네, 계속 떨어지는 것 같은데. 음, 잠시만요. 한번 잠시만요. 덤뱅이. 일단은 해서 네, 갑자기 bedrock 나오면 황당할 뻔했네요. 갑자기 이렇게 bedrock 나오면 인생 뭐 좀 걸어야 돼요. 네, bedrock이죠, 여기가. 네, 이제 다 바로 죽습니다. 근데 여기가 뭐 어떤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벌써 저녁이 됐네요. 저는 오늘 그거 뭐냐, 그거 그 뭐지? 명사수의 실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영상을 찍은 거기 때문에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아이, 미베.